완벽한 실패, 칠 차 십자군 전쟁. 프랑스 왕 루이 구 세는 신앙심이 깊은 왕으로 유명했어요. 천이백사십사 년 엄청난 소식이 전해집니다. 예루살렘이 다시 무슬림의 손에 넘어갔다. 이 소식을 들은 루이 구 세는 결심합니다. 예루살렘을 되찾기 위해 성전을 치르겠다. 그리고는 천이백사십팔 년 직접 군대를 이끌고 성지를 향해 떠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칠 차 십자군 원정의 시작입니다. 천이백사십구 년 십자군은 이집트 북부의 항구 도시 다미에타를 공격합니다. 이 도시는 나일강 하구에 위치한 전략적 요충지였죠. 놀랍게도 십자군은 예상보다 쉽게 다미에타를 점령합니다. 당시 이집트 술탄이 병으로 위독한 상황이었고 방어군이 제대로 조직되지 못했기 때문이죠. 이제 카이로로 진격하면 되는 상황. 십자군은 승리를 확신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다음부터였습니다. 십자군은 다미에타를 떠나 카이로를 향해 남쪽으로 진격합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치명적인 실수를 저지릅니다. 십자군은 무더운 이집트 기후를 제대로 고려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보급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일강의 특성을 제대로 몰랐습니다. 나일강은 범람기가 되면 강물이 넘쳐 흐르는데 십자군은 이 점을 간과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병력의 이동이 느려졌고 식량도 부족해지기 시작했죠. 반면 이집트군은 이 틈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이때 이집트에는 술탄 알사리흐가 양성했던 군사 집단인 맘루크 군대가 그의 사후 권력을 장악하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기동력이 뛰어나고 지형을 잘 활용하는 강력한 전사들이었죠. 맘루크군은 십자군을 유인한 뒤 도시 안에서 기습 공격을 퍼붓습니다. 이때 루이 구 세의 동생 로베르 드 아르투아가 전사하면서 십자군은 완전히 패배하고 맙니다. 십자군은 어쩔 수 없이 후퇴를 시작했지만 이마저도 쉽지 않았습니다. 이제 십자군은 갈 길을 잃었습니다. 퇴각하는 과정에서 이집트군의 반격을 받아 전멸하고 심지어 루이 구 세 본인까지 포로로 잡히는 사태가 벌어집니다. 십자군의 지도자가 포로가 된 것은 역사상 전례가 없는 일이었습니다. 이집트군은 루이 구 세를 포로로 잡고 협상을 요구했죠. 결국 프랑스는 엄청난 몸값을 지불하고 왕을 풀어주는 조건으로 협상을 맺게 됩니다. 천이백오십 년 오월 루이 구 세는 풀려나고 십자군은 초라한 모습으로 철군합니다. 칠 차 십자군은 이렇게 완벽한 실패로 끝나게 됩니다.